오늘 묵상하실 말씀은 아가서 1장에서 1장 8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아가서 1장 8절에서 17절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여인 중에 어여쁜 자여, 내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네 뒷밤은 닿은 머리털로 네 목은 구슬 깨미로 아름답구나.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에 은을 박아 만들리라. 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 나의 나도 기름이 향기를 뿜어냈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주머니요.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게 엔게디 포도원의 고벨화 송이로구나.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여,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아멘. 이제 아가서를 묵상하고 있습니다. 아가서가 참 어려운 것이 뭐냐면은 이제 남녀간의 사랑을 다루는 것이 어떻게 하나님의 정경과 성과 관계가 있을까, 뭐 이런 의문, 또 개인적인 의문도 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아가서를 어떻게 묵상해야 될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여러 가지 고민 중에 히브리서에 알다라는 단어에 해당하는 히브리어가 있는데 그것은 야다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야다는 영어로 보면은 I know, 뭐 you know 뭐 하면서 나 이거 뭐뭐 알아, 뭐 나 뭐뭐 알아 라는 뜻의 표현할 때 매우 빈번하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뭘 알다, 뭐를 안다 라고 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단어에 또 다른 뜻이 있습니다. 전 극히 저의 개인적인 묵상이고요. 성관계를 맺다, 남녀와 남녀 사이에 은밀한 관계를 맺다라는 뜻으로 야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제가 히브리어를 공부할 때 참 이 단어가 참 인상적이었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말에서는 우리 남자들끼리 모이면 이제 막 재테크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뭐 내가 주식을 좀 알아, 그 동네 내가 집값을 좀 알아 하면서 막 잘난 척을 하는데, 우리가 뭔가 이렇게 안다고 했을 때 우리가 어떠한 남녀 간의 은밀한 성관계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내가 이렇게 알아라고 라는 표현을 잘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히브리어에서는 안다라는 단어와 은밀한 그런 관계를 약간 매치시켜서 같은 단어로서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보면서, 아, 히브리 사람들은 그냥 단순하게 아는 것이 아니라 내가 경험과 삶을 통해서 내가 그것을 깊이 아는 것을 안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묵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중고등부 때 교회에서 참 유행했던 게 기도원마다 연합수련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연합수련회를 중고등학교 때 갔었는데, 그때 그 어떤 한 목사님이 이거랑 연관지어서 어떤 설교를 했던 본문이 생각이 났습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가 약간 중학생은 아닌데 유초등부 학생 정도 되는 여자아이한테 막 이렇게 너 이름 뭐니? 막 이렇게 하면서 설교 시간에 막 얘기를 하다가, 그래서 너 남자에 대해서 얼마나 아니? 라고 물어보는 거였어요. 그래서 남자친구는 있니? 하면서 여러 가지 막 이렇게 했는데 당연히 알죠? 라고 하면서 막 여러 가지 막 대화를 나눴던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 대화가 끝나고 나서 60대 정도의 우리 여자 권사님한테 딱 물어보는 거였습니다. 아유, 권사님, 남편 계시죠? 뭐 하면서 이러면서 권사님은 남자에 대해서 잘 아시죠? 했을 때 그 권사님 막 키키키키 웃으면서 그렇죠, 참 남자 잘 알죠? 라고 했을 때 그 애기가 말했던 남자를 알다와 여자가 있었던 그 권사님이 경험한 남자를 알다, 그 사이에 뭔가 미묘한 안다의 표현이 바로 히브리서에 나온, 저는 개인적으로 안다와 어떤 경험을 통해서 아는 것을 차이를 그것을 보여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가서는 여자아이가 알고 있는 남자의 아는 것과 또 여자 권사님이 경험했던 남편을 통해서 또 연애를 통해서 경험했던 그 삶을 통해서 경험했던 남자의 알다의 그 사이에 바로 저는 아가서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무엇인가 우리가 남자와 여자가 뭔가 깊이 알아가는 것이 정말 너무나 다르지 않습니까? 남자도 다르고 여자도 많이 다른데 그 알아가는 과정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하고 말씀으로만 듣고 있던 하나님을 아는 과정과 너무나 닮아있지 않나라는 것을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묵상을 했고요. 그래서 남자가 어떻게 관심을 갖고 어떻게 매력이 끌리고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떻게 그 사람을 알아가고 그리워하고 때로는 치열하게 싸우고 치고받고 싸우면서 또 고민하고 하면서 또 그 남자에 대해서 알아가고 또 그 여자에 대해서 알아가는 그것이 바로 안다라는 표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들었고, 특히 또 아가서가 지혜서로 분류되지 않습니까? 분명히 잠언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고, 전도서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얼마나 허무하지만 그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되고, 또 욥기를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그 고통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라는 그런 지혜의 막 문서가 있고, 또 시편을 통해서 우리의 감정을 드러내면서 우리의 삶과 함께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녹아내느냐라는 것을, 왜냐하면 거기서 막 하나님을 저주하는 내용들도 있거든요. 예수님 나의 고통을 몰라주시는 하나님을 원망하는 내용이 또 시편에도 있거든요. 근데 아가서도 이렇게 지혜서에서 있다라는 것은 또 30세 이상이 아가서를 읽지 못했다라는 것은 단순하게 우리가 성적인 호기심에 의해서 막 읽으면서 그 책에 있는 본질을 잊혀지는 것이 아니라 30세를 통해서 우리가 이런 남자 경험, 우리의 사랑 경험, 우리 연애 경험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렇게 알아가는 것이 바로 남녀들의 그러한 치열하고도 기쁘고도 슬프고도 그런 삶의 장이 바로 아가서에 담겨 있다라는 저의 개인적인 묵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가서를 그런 식으로 좀 보셔는 방법도 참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 민족을 이해하고 또 그 안에서 어떻게 그들을 다루어 가시는가를 우리가 이 아가서를 통해서 정말 은유적으로 풍유적으로 들여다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본장의 내용은 직관적으로 보면요, 구의 부분이 아가서 1장 2절에서 3절 5절이 도입부인데요. 그래서 전반부 2절에서 8절에서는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그를 만나고 싶어하고 그리워하며 찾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는 후반부 9절에서 17절에서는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에게 나타나 서로의 사랑을 고백하면서 마지막에는 추측이지만 결혼까지 갔다라는 어떤 그런 본문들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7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여, 내가 양치는 곳, 7절은 없는데 제가 8절을 연관시키기 위해서 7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여, 내가 양치는 곳과 정오에 쉬게 하는 것을 내가 말하라. 내가 내 친구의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린 자 같이 되랴. 7절은 전에 본문에 있던 문장이지만 7절과 8절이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7절을 넣었습니다. 우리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라는 어구는 여인이 남자에 대해서 사용하는 별명 중에 하나입니다. 분명히 이것은 여자가 남자를 그리워하면서 주변에 있는 자기 여자친구들한테 얘기하는 장면이 7절과 8절입니다. 우리 아가서에서는 내가 발화자와 청자가 누군지를 잘 알아야지 이것이 어떠한 맥락인지를 더 잘 알아갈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워하면서 양치는 곳과 정오에 쉬는 곳, 그 남자가 어디에 있는지를 내게 말하라. 그러면 내가 얼굴 가린 자같이 부끄러운 자같이 내 양떼를 가겠냐. 그러니까 너무나 그리워한 나머지 그곳을 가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인은 내 마음에 사랑하는 자여라고 매우 강렬한 사랑으로 그 남자를 부르면서 그 남자가 양떼를 치고 있는 곳이 어디인가를 지금 묻고 있습니다. 우리 8절 읽겠습니다. 본문입니다. 여인 중에 어여쁜 자여, 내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 이 여인의 고백과 소원을 들은 그녀의 친구들이 이제 조언을 해주는데 이렇게 봐서는 이게 무슨 말이지? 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그 여인 중에 어여쁜 자라고 하면서 그녀의 아름다움을 칭찬하면서 충고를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무슨 충고냐 하면은 그 남자의 양떼가 걸어간 발자취를 따라가면 사랑하는 그 남자를 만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알지 못하겠거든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 라고 나오면서, 그래, 너 그냥 말로만 그러지 말고 그냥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가. 그러면 그 남자를 만날 수 있어 라고 구체적인 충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간접적으로 드러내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그 여자는 그냥 그리워하는 마음만 있는 거지 정작 그 남자를 쫓아가려고 하는 마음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막 망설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고민만 하고 있는데 여자친구들이 딱 와가지고 발자취를 따라가면 목자들의 장막 곁에서 갈 수 있어 하는데, 이제 마지막에 너의 염소 새끼를 먹일지니라고 하면서 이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거기 가면은 사랑보다는 너가 일을 하게 될 거야. 우리가 이제 여기서는 없는 본문이지만은 히브리서에 보면은 벌레를 잡는다라는 것이 이제 주석에 나오는데요. 벌레를 잡는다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막연하게 남녀 간의 사랑, 특히 목자들 간의 사랑에 있어서 단순하게 사랑 막 비추고 막 서로 달려가서 끌어안고 이럴 거라고 생각이 들겠지만 우리가 양떼를 친다라는 것은 야외에 나가서 야영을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씻지도 못하고 못 하지도 못하고 양떼를 막 끌고 다니고 하는 가중에 몸에 벼룩이 생기고 뭐 잡티가 생기고 몸에 땀띠가 생기고 이것이 여자는 싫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하지 못하면서 네가 그게 가게 되면은 갈 수는 있겠지만 거기 가서 네가 벌레를 잡을 거야 막 이러면서 여자를 어떻게 보면 충고를 하면서 놀리고 있는 장면인데, 이 장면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누군가를 그리워하고 누군가를 사랑해야 할 때는 그런 어떠한 벌레를 잡고 어떠한 벼룩을 잡는 그러한 것을 다 제치고라도 그 사람에게 달려갈 수 있는 용기와 그렇게 달려갈 수 있는 어떤 담대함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 이 8절 9절에 어떤 주한 내용이며 또 주석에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참고했습니다. 우리 다시 9절을 읽겠습니다. 9절입니다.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바로의 병거의 준마가 무엇인지는 잘 알 수 없지만 우리가 암말이라는 암컷 말이라는 것으로 비유되어지고요. 그리고 바로에는 큰 바로라는 것이 파라오고 이집트에서 가장 큰 권력 있는 자이지 않습니까? 그 말처럼 아름답게 장식돼 있고 또 품이 있는 여성의 모습을 강조하기 위해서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닮았구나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뭐 다른 식으로 해석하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 우리가 9절과 또 11절을 읽게 될 건데요. 9절과 11절을 통해서 우아한 보석으로 장식한 여인을 묘사하는 것을 보아서는 이것이 준마가 단순하게 말로 여인을 말로 비유한 것이 아니라 그 말이 갖고 있는 어떠한 장식들과 그런 기품을 표현하였다라고 볼 수 있고요. 또 이스라엘 여성들은 일상적으로 그러한 장식구들을 일상생활에서 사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맥상 9절을 유추해 보았을 때 결혼식 장면을 암시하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10절을 읽겠습니다. 10절입니다. 네 뒷밤은 땋은 머리털로 네 몫은 구슬개미로 아름답구나. 여기서 이제 장식구 구슬개미가 나오는데 이것은 아마 주석가들이 유추하기로는 이제 우리 예전에 우리 이집트 뭐 그런 고대 영화들 보면은 막 주렁주렁 귀에다가 크게 장식을 하면서 쫙 늘어뜨리는 그런 귀걸이들, 목걸이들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모습들은 바로 여인을 보석류와 장신구로 더 우아한 모습으로 연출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특히 여기서 재미있는 것은 9절과 10절은 내 사랑이라고 하면서 너를 비유하고 있는데 이것은 남자의 언어입니다. 남자가 여자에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 여인에게, 사랑하는 여인에게 너는 정말 아름다운 준마와 같고 네 뒷밤은 땋은 머릿결로 같고 네 목은 구슬개미로 아름답구나 라고 하면서 그 여인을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1절을 읽겠습니다. 11절입니다. 우리가 너를 위하여 금사슬에 은을 박아 만들리라. 여기서 보면은 갑자기 우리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여기서 우리라는 것은 남자와 여자가 아니라 바로 남자들 무리에 있는 친구들을 의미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남자들이, 친구들이 우리 사랑하는 너를 위해서, 그러니까 친구의 여자친구를 위해서 내가 금사슬과 은을 박아서 너를 이쁘게 치장해 줄 거야. 그만큼 남자가 이 여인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우리가 보석을 선물하지 않습니까? 남자가 여자한테. 그런 것처럼 그러한 보석류를 통해서 우리가 여인의 아름다움을 계속 더 아름답게 만들고 있고요. 그 또 주변에서 그런 어떤 남자친구들을 통해서 더 많은 보석을 사주겠다라고 하면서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여인의 반응을 돋보이게 하는 것이 바로 보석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그 장신구들이 여인의 아름다움을 확장시키고 있고 더욱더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 축복해주고 있다, 그러니까 더 이렇게 치장해주고 있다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인은 그녀의 아름다움에 대한 진정한 확장은 남자에 대한 그녀의 사랑이라고 반응하는 것이라고 나오는데, 그러니까 그것을 그 아름다움이 계속 아름다워질 수 있는 이유는 남자가 보석을 선물해주고 그렇게 하면서 그 여자가 더욱더 우아해지고 아름다워지는 모습이 바로 남자에 대한 그녀의 사랑을 보증하고 있다라고, 그래서 반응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12절을 읽겠습니다. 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 나의 나도 기름이 향기를 뿜어냈구나.
여인은 자신의 나도 기름이 왕이 상에 올 때까지 향기를 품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상이라는 것이 참 애매한 단어인데요. 그래서 주석을 찾아봤더니 이 상이라는 단어는 연애나 침상을 일컫는 말이고, 우리 예레미야 31장 22절에서 묘사된 것처럼 여인이 남자를 불가하게 안을 때도 이 단어가 쓰였다라고 합니다. 단순하게 그냥 어떠한 은밀한 성관계 뭐 이런 부부관계가 아니라 너무나 그리워한 나머지 꼭 껴안았다라는 그런 의미를 예레미야 31장 22절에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은 연애 범주와 방, 식탁 또는 다소 둥근 것을 상상할 수 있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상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일종의 성적인 의미를 내재하고 있지만 그것은 여자의 품 안이라는 것으로 제한되어 있고요. 그래서 아무튼 남자는 그녀가 보기에 왕의 가치가 있을 정도로, 아까는 목자였지만 지금 왕의 가치가 있을 정도로 중요하고 아름답고 그런 매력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그녀가 보기에 그 남자의 매력은 목자에서 왕으로 정말 크게 보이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그녀는 자신의 나도 기름을 통해서 그 서클 안에서 연애와 그녀의 품 안으로 올 때까지 향기를 낸다라고 우리 12절의 말씀을 주석할 수 있습니다. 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 나의 나도 기름이 향기를 뿜어냈구나라는 것은 계속 그 왕과 같은 솔로몬이 그 아내 술람미 여인에게 올 때까지 그가 나도 기름을 향기에 가슴에 품고 그 남자를 기다렸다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가까이 오고 있는 왕, 즉 그녀의 신랑을 바라보면서 나도 기름이 향기를 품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장면들을 통해서 보면은 남자가 여자를 볼 때 얼마나 사랑스럽게 보이면 그러한 아름다운 보석들로 그를 더욱더 치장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또 여자는 이 안에서 그녀의 그 남자와의 그 관계, 은밀한 만남을 위해서 어떠한 나도 기름을 통하여서 나의 모습도 가치도 높이고 그러한 모습을 얼마나 사랑을 얼마나 아름답게 가꾸고 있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서로의 서로가 어떻게 사랑하고 어떻게 아껴주고 어떻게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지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각자 자신의 모습을 또 볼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우리 13절 읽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자는 내 품 가운데 몰약 향주머니요. 14절 나의 사랑하는 자는 네게 엔게디 포도원의 보배라 송이로구나 라고 하면서 13절과 14절을 통해서 우리가 여인이 그 사랑하는 왕을 솔로몬을 내 품 가운데 있는 몰약 향주머니, 그것도 어떠한 향기를 뿜고 있네요. 아까 나오는 나도 기름에 향기를 뿜는 것처럼 여기서 이제 아가서에서 가장 잘 등장하는 것이 이 향기라는 단어인데, 이 향기라는 것을 다 주목하시면서 보시면 더욱더 아가서가 눈에 잘 들어올 줄 믿습니다. 그리고 14절에서 보면은 내게 엔게디 포도원의 고베라 송이로구나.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남자와 여자를 비유할 때 우리가 어떤 사랑스러운 모습, 여러 가지 모습들을 비유하는데 아마 이 고대 시대에 이 엔게디 포도원의 고베라 송이는 되게 유명하고 또 탐스럽거나 또 좋은 것이었을 거라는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고베라는 3m 높이에 자라는 관목인데요. 분명히 방향으로 사용되었던 하얗고 향내나는 꽃의 송이를 갖고 있습니다. 방향이라는 것은 향기, 향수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 구절은 그것을 포도원의 덩굴 사이에 자리하고 있는 것으로 만드는데 고베라 송이는 그곳에 아름답고 향기를 더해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12절의 나도 기름과 13절의 몰약 향나는 모두 여인의 몸을 장식하고 그렇고 함으로 해서 우리 고베라도 우리 여인의 몸 일부를 가리키고 장식하는 것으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고베라 송이, 몰약 향주머니, 또 나도 기름의 향기가 바로 냄새에 관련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우리 15절과 16절을 연달아서 읽겠습니다. 15절, 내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16절, 나의 사랑하는 자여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우리의 침상은 푸르고 푸르다 푸르고. 17절도 읽겠습니다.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 잣나무, 서거래로구나. 우리 15절과 16절에서는 서로 남자가 여자가 번갈아 가면서 얘기합니다. 15절에서는 남자입니다. 내 사랑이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내 눈이 비둘기 같구나 라고 하면서 이것은 남자가 여인을 통해서 바라보면서 너 이쁘다라고 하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비둘기 같구나라는 것은 되게 이것도 구절이 애매한 구절인데요. 이것은 고대 근동에서 근동 설화를 통해서 성적으로 매력 있는 여성, 이성, 그건 남자가 될 수도 있고 여자가 될 수 있고 상징한다라는 얘기도 있고, 또 바위가 많은 돌의 높은 곳에서 안식처를 찾은 동물이 비둘기로 묘사하기 때문에 여기서 비둘기로 묘사한 것이 너에게 안정적이고 나에게 평안을 주고 안식을 주는구나라는 것을 표현되었다고 보여지기도 합니다. 하지만은 여러 가지 얘기들을 통해서 보면은 비둘기가 요나란 뜻인데요. 우리 아가서 이제 5장 2절과 6장 9절에서도 이 비둘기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단순히 여인에 대한 애칭으로 불리며 5장 12절에서는 여자가 남자에게 남자의 눈이 비둘기 같구나 말하는 것으로 봐서는 여인에게만 특별히 쓰여지는 문구는 아닌 듯하고요. 그래서 이것을 통해 추측해 봤을 때 그냥 눈이 매력적이다, 눈이 아름답구나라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16절에서 보면은 여기서는 이제 여자의 단어로 바뀌는데요. 나의 사랑하는 자여 너는 어여쁘고 화창하다 하면서 여인이 남자를 찬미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녀는 남자를 야파라고 하는데 야파라는 단어가 히브리어 단어인데요. 이 야파의 남성형, 이제 히브리어에서는 남자와 여자로 구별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15절이 왜 남자인지 여자의 언어인지, 왜 16절이 남자의 언어인지를 구별하는 이유가 바로 남성형과 여성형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 야파를 사용하면서 여자가 남자에게 정말로 아름답구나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침상은 푸르다라는 것이 이제 있는데요. 푸르다라는 것은 이제 숲을 상징한다고 하는데, 우리는 이제 고대 시대에 살고 있지는 않지만 우리 고대에는 이 은밀한 곳, 은밀한 장소, 우리 연인들의 미래의 장소, 밀회의 장소가 바로 숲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침상은 푸르다라는 표현은 바로 그런 미래 장소가 우리 이 침상에 꾸며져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우리가 결혼식을 통한 우리 첫날 밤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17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우리 집은 백향목 들보여 잣나무 서까래로구나 라고 하면서 앞에 침상이 푸르다라는 선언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그녀는 우리 다 같이 우리라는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남자와 여자가 같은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그들의 집은 단순하게 미래의 장소가 숲이 아니라 이제 집으로 옮겨갔다는 것을 통해서 보면 우리가 이제 공식적인 부부로서 공식적인 첫 경험을 첫날 밤을 보낼 수 있음을 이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래로는 푸름이 있고 위로는 나무그늘이 있는 곳에서 그들은 나무의 은밀한 숲에 들어와 있으며, 그것은 들어와 있는 그곳은 바로 가정이라는, 또 결혼이라는 합법적인 그러한 그 장소에서 그들이 결혼을 하고 있다는 것, 사랑을 나누고 있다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본문은 상징적으로 결혼식의 영광과 결혼의 영광 간의 긴장을 묘사하는 듯합니다. 결혼식의 영광인 예식을 통해서 우리가 장식을 치장하고 따한 머리털을 보면서 기름을 통해 향기를 통해서 어떤 그런 로맨틱한 분위기를 더욱더 극대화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것은 결혼식의 영광을 드러내는 장면으로 시작되고, 그리고 결혼의 영광은 바로 남자와 여자가 사랑을 이루고 그래서 첫날 밤 또를 보내는 그러한 모습으로 완성을 이르게 됩니다. 우리 아가서의 여인은 결혼식의 예복이 아니라 결혼의 시작으로서 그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아가서 1장부터 여자가 남자를 쫓아다니고 그리워하다가 서로 만나서 지금 상징적으로 은유적으로 결혼식에 맺어졌다는 모습을 통해 보면서 아가서는 결혼의 시작부터 우리가 시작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학적인 결론, 어떤 결론을 내리자면 문란한 결합과 우리가 성스러운 하나님의 축복과 가정의 축복으로 통하여서 결혼한 커플과의 성스러운 연합의 결합 중 어느 것이 진정한 기쁨의 결합인가를 아가서는 이 첫 1장을 통해서 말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하나님을 단순히 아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그리워하다가도 치열하게 싸우고 고민하고 서운해하는 그러한 경험과 교제를 통한 지식과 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첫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고 예배를 통해 받은 기쁨과 설레임을, 첫 설레임을 다시금 떠올리게 하소서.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2순위, 3순위로 밀려날 때가 많았습니다. 서운해하셨을 하나님께 용서를 빕니다. 첫사랑의 그 감정처럼 매일매일 주님을 그리워하고 사모하는 저희들 되게 원합니다. 오늘 드려지는 예물의 정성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축복하고 안수하여 주십시오. 그 가정의 평안과 사업장의 형통이 그 가정 안에서 풍성하게 넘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내 삶에 찾아온 하나님을 향한 첫사랑의 은혜와 설레임을 묵상하는 한 주의 시작되시길 기도합니다.
의지합니다. 주의 얼굴만을 찾으리니 주여 나와 함께 하사.